이제는 전지가위가 필요하지. 전지 딱딱 잘라야 돼서.
전지가위는 여기 못
그러면 이제 줄 찾아와야 돼.
못 찾았어 내가.
줄.
줄?
저기 줄 안에 있어. 차고 안에.
줄?
응.
아, 여기 위에 있었어.
안녕하세요. 오늘 가기 전에 오늘 이제 한국으로 가는데 우리 집 딸 집 청소해주고 가야 된다고 지금 나무를 이렇게 잘라놓은 거를. 무슨 당신 심어 내가 심었지.
내가 몇 개 심었잖아.
몇 개 심었어?
어?
몇 개 심었어?
한 3개나 개 심었지. 3개나 개거든. 이것도 안 파지는 땅 자갈밭을 내가 밭을 일군 거잖아.
이렇게 일만 이거 자르는 거 얼마나 쉬워. 재밌고.
아, 이거 해야 된다고?
이거 자르는 거 얼마나 재밌고 쉬워. 쉬운 건 지가 이렇게 싹 해놔. 그러면 누가 치워야 돼?
그 가위가 있어야 되겠구만.
일단 저 앞으로 가지. 저 우편하면 저 앞으로 가요.
이거 끌고?
응. 거기서 잘라서 딱 묶어야지. 여기다 한 묶음 할까 여기서?
이게 혜미 명함이야. 누구 명함이야?
이렇게 다 일만 저질러 놓고 다녀. 재밌대 그래도. 재밌대. 근데 재밌는데 듣기에는 안 치니까 재밌지. 나도 당신 집에서 내가 어질러 놓으면 당신이 치우니까 나는 재밌지. 나는 재밌어. 근데 당신 치라니까 욕하고 뭐라고 하고 하지. 그러니까 나도 치면서 내가 욕하고 막 뭐라고 하지. 여기서는 내가 또 해, 담당이. 당신이 오니까 좋구만. 내일 해주니까.
이런 건 해주고
왜 딸 할 때는 욕 안 해? 응? 딸한테도 승질 냄새 해야지.
성질 내고 있어.
근데 왜 나한테는.
아, 난 당신한테 성질 절대 못 내.
아이고. 지금 여기서 9시에 나가야 되는데 지금 7시 조금 넘어서 얼른 하고 가야 되는데.
몇 시야 진짜?
이제 7시 조금 넘었다니까. 8시 다 됐다니까. 이제 준비하고 가야 된다니까. 어저께 전지가위를 저기 충전해놨어야 되는데. 기계라는 기계는 전기톱 큰 거, 작은 거, 전동가위, 전자가위, 그냥 가위, 일제가위 두 개씩. 물건은 잘 사. 사면 뭐해. 써먹지도 못하는 걸. 쓰려고 보면 맨날 없어. 그리고 나한테 또 찾아요. 엄마가 썼잖아 이러고. 꼼꼼쟁이가 해야 더 잘하지.
토끼가 없어졌더라? 토끼가 저기 뭐야 그 성솔모가 많이 오니까 토끼가 어디로 없어졌어요? 벚꽃 아니 저기 목련 별목련 꽃이 머지않아 피게 생겼지요. 우리 병 저기도 공장 530평 다 어질른다고 그러지. 여기는 660평 다 어질러 얘가.
80평이거든.
아니야, 660평이래. 노랑노랑하게 지금 풍년화가 피었네. 이제 피고 있네. 우리 집에 풍년화가 피었답니다. 크리스마스 로즈가 예쁘게 예쁘게 피었네요. 우리 집에 크리스마스 로즈가 참 이쁘네. 더 사다 심으라 그래야 되겠네. 올해는. 이쁘네. 스노우드롭도 몇 개 사다 심었는데 이렇게 났네. 이제 많이 사다 심어야 되겠네. 뭐가 이렇게 나고 있는데 뭔지를 모르겠네. 뭘 그렇게 자르대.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빠지고 묵어서 못 가져가. 그냥 그만 두고 다른 통에다 해야 돼.
다른 통?
다람쥐가요 이렇게 캐놨어요. 가져가려고 캐놨는데 수선하니까 못 가져가고 튤립은 다 가져가고. 다람쥐가 캐간다 그러면 사람들이 거짓말 이럴 거거든. 제가 안고 가는 걸 뺏었거든요. 계란을 막 계란 같은 걸 안고 가요. 그 뺏어보니까 수선화 뿌리야. 여기저기 수선화가 많이 나오고 있네.
그거 해달라면 바꿔.
히아신스 나온다. 이상입니다.